나 꿈꿨도.
간단하게 몸풀기 게임을 두 가지 할 거거든요. I am Ground 게임 아시죠? 네, 자기소개 하시면 돼요. 네, 한 두세 판 하시다가 뭐 걸리시는 분들 알아서 벌칙 하시면 되고요.
띵띵띵 후라이 놀이 총대 셋.
종대 종대 종대. 찬열래. 이거지. 수호 둘.
아, 너무 좋았어. 그만해.
수호 하나. 수호 셋. 수호 셋.
시작.
둘. 아, 팅팅팅팅. 후라이 뱃놀이.
땡땡 후라이 뱃놀이.
세훈 둘.
아, 치워요. 팅팅팅팅 후라이 뱃놀이. 세훈 셋.
다시 해봐. 시작.
세훈 셋.
세훈, 세훈, 세훈. 네가 맞춰야 되지. 세훈, 봐봐. 세훈, 세훈, 세훈. 이게 넷이야. 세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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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훈. 세훈 세 개가 세훈, 세훈, 세훈. 두 개가 세훈, 세훈. 하나. 세훈. 이거지.
띵띵땡땡 후라이 뱃놀이.
찬열 셋.
찬열 찬열 찬열. 세훈 둘.
세훈 세훈. 찬열 둘.
찬열 찬열.
세훈 셋.
세훈, 세훈.
에이씨.
아, 이거 어려운데? 박자를 천천히 해야 돼. 나 꿈꿨도.
자, 몸풀기 게임으로 좀 자기소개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어헐.
빠밤.
세훈 셋. 세훈 셋. 야. 세훈 셋.
진행을 빨리 해야 돼요.
나 꿈꿨도.
자, 그러면 카이 씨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이 씨.
Go.
시작하세요.
세훈이, 너 오늘 세수 안 했지?
냄새 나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세훈아. 아, 이거 연습 게임도 뿅 맞지 마세요.
자,
아니, 질문을 하라니까 왜. 아이, 손 내려요, 빨리. 왜요? 빨리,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시간이 없어요.
나 꿈꿨도.
음. 그럼요.
감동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네요. 세훈 씨.
네. 육팔팔삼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육팔팔삼.
아버지인 것 같아요.
네, 아버지 목소리로 해주세요.
저는.
<clears throat> 저는 못하겠어요. 나 꿈꿨도.
뜨거운 여름, 휴식과 함께 시원함을 전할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와.
아메리카노 먹을 때 빼빼로랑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그러면 이렇게 네, 더 촉촉해져서
더 촉촉해졌네. 네.
어때요, 먼저?
아, 바삭바삭하네.
빼빼로 한 입?
음.
아메리카노 한 모금. 응?
음. 나 왜 이렇게 손이 없지?
음. 근데 바로 여기 입에 있을 때 먹어야 돼.
아, 그래요?
어. 아메리카노의 진함과 빼빼로의 달콤함이 섞인 아메리카노 빼빼로 콜라보레이션이었습니다.
네, 아.
야.
나 꿈꿨도.
아,
아.
와,
와, 와, 와.
팬분들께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게 또 제주 이게 산방산 탄산 온천수로 만든 거라서 이 차 세수가 필요 없다고 하, 하더라고요.
네. 네, 네, 对对对对。
是
然后呢，我们
나 꿈꿨도.
어떠세요, 세훈 씨? 조금 더 이런 성분 같은 거 좀 알고 계세요?
음. 성분, 알- 성분, 성분 내가 알고 있, 제가 알고 있죠. 이게
너무 내 질문이 너무 어렵죠?
네, 좀 어려웠는데.
다 딱 나눠.
네.
네.
뭔가 이렇게 바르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색깔들이 너무 이쁘다 보니까 제가 하나만 고르려다가 이렇게 모든 걸 다 가져왔습니다.
哦，这个看起来非常好玩。然后呢，我本来想要选择的是一个惨烈，但是呢都很漂亮，所以呢选了全部。
全部。
哦，발라보죠, 발라보죠, 발라보죠.
발라보죠.
너가 이러면 나도 발라.
발라봐요.
涂抹一下吗？
같이 발라. 같이 발라.
조금만 발라봐요, 조금만.
就一点点。
哇。
어.
啊。
어.
大家说它适不适合？适不适合？
适不适合？这个是酒红颜色的，适不适合？
适合，是不是？六六六。
哇，so nice。六六六六六。
아니, 나 괜찮아.
나는 안 돼, 이거 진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힘을 줘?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게 이게 가장 메인 색깔이야, 핑크색인데.
哦，这是主要的颜色。
这个是。
가만 있어, 안 발라졌어.
等一下。
이게 이렇게.
啊。
哇，好漂亮。
好漂亮，
나 꿈꿨도. 안녕, 나 세훈이야. 어때? 이런 포즈. 남자는 역시 스케이트보드지.